자꾸 홈 한 명이랑 어웨이 한 명이 자꾸 똑같이 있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야, 약간 합리적 의심인데. 자, 방제. 방제. 뭔가 욕설 없는 왕초보방. 뭔가 딱 초보 낚시하는 것 같아서 들어와 봤습니다. 일단은 들어와 봤는데. 이거 어때? 이거 <laughs> 자, 배실러, 배실러면 이거에 지금 바로 반응할 텐데. 아, 근데 반응 없는 거 보니까 배신 아닌가? 어, 일단 삼 파일런을 참았어. 아, 이, 이거, 자, 두 번째. 이거 참을 수 있어? 일곱 시 건물 지은 거 보고 얼른 판단하세. <laughs> 욕설 없다 해서 왔습니다. 욕설 없다 해서 왔음. <laughs> 자, 거의 배신 확정이다 이러면은. 자, 열한 시. 열한 시 거의 배신 확정인데 이러면은. 지금 딱, 딱 그 배신러들 특징이 나오고 있어 이거. 근데 자, 누구냐면은 방장 누구냐면은 방장은 방장 다섯 시, 방장 다섯 시. 어, 잠깐만, overlord를 팀원한테 보낸 이유가 그 서로 비전 키면은 이제 overlord를 보내놓으면은 열한 시도 이제 세 시, 한 시 시야가 보이잖아요. 열한 시도 세 시, 한 시 시야가 보이잖아. 이제 그거 노린 것 같은데.
Overlord를 왜 지금 세 시랑 한 시 쪽에 보내고 있지? 약간 지금 이제 배신의 확률 거의 칠십 퍼센트? 방금 그래도 한 오십 퍼센트였는데 한 칠십 퍼센트까지 늘어나는 것 같은데? 아니 방제부터가 딱 초보 괴롭히려고. 그럼 여기서 세게 한 번 더 꽂아야지. 잠깐만. 여기서 세게 한 번 더 꽂아야지. 여기서 바로 풀커스. 다섯 시, 다섯, 다섯 시 고고! 저거 죽이게. 다섯 시 와라. 자, 저그, 저그한테 갈까 과연? 자, 열한 시 지금 다섯 시 안 오죠 지금? 싸먹히니까 입구에 모셔놔? 자, 말 안 듣고 와, 가, 가면은 어떻게 할래? 자, 말 안 듣고 가면 어떻게 할래? 다섯 시. 자, 말 안 듣고 가면은 어떻게 할래? 아, 근데 지금, 지금부터 건물 좀 이상하게 지어야 되나 지금? 근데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부터 너무 제대로 하면은 또 배신 안 할 것 같고 증거를, 물증을 못 잡을 것 같고. 일곱 시님 잠깐만, 친구 반응 온다 또. 볼통 총 맞았어요? 아, 저 방장이 욕설 없는 왕초보방 만들어 놓고 갑자기 쌍욕을 한다?
내가 입구에 모셔두라 했지. 와, 이거는 진짜 이러니까 초보형들 다 할 수밖에 없지. 방제도 저렇게 해가지고 대놓고 낚시를 하니까. 자, 방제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욕설 없는 왕초보방. 이러니까 이제 초보형들이 당할 수밖에 없지. 대놓고 저렇게 낚시를 하니까. 아니 근데 이거 폭 들어가야 되나 뭘로 가야 되나? 핵까지 가네? 아니 삼종족을 마컨을 해버리면 배신을 안 할 거 아니야. 그럼 증거를 못 잡잖아. 아, 고민되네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Upgrade complete.
자, 여러분 어떻게 그냥 거의 빼박 배신이라 생각해? 아니면 그래도 증거 잡을 때까지 최대한 기다려야 돼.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Ready for battle. Let us attack. May I be of service?
이 정도면 저도 거의 배신 확신 같긴 했는데 그래도 이 마컨까지 해버리면 배신 안 할 확률이 높잖아.
I thought you did.
아, 이거 대놓고 너무 쬐다 여기.
It is a good day to die.
딱 누가 봐도 그 배신이다 여기는. 다섯 시 올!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아니 하필 저쪽도 제일 다섯 시랑 열한 시. 어, 자 공격 안 하고 있죠. 자, 드론 일적으로 뺐네. 공격을 안 해. 자, 잡았다. 증거 잡았다. 자, 탱크. <laughs> 자, 배신하는 애들이 멍청해서 지금 공격 안 해요. 잡았다. 증거 잡았다. 됐다. 이제 쓸자. 이런 바보 같은 자식들이라. 자, 일단 증거 잡았고. 오버 좀 달라고. 안 주지. 아니 안 주지. 다섯 시 배신러인데 오버 안 주지.
I stand ready.
다섯 시 배신러인데 오버를 왜 줘? 절대 안 주지 저 쟤들은.
It is a good day to die.
지금 딱 걸렸다. 와, 저런 배신도 저렇게 허술하게.
I stand ready.
잠깐만 잠깐만. 한시형이 참아.
Die.
어, 어 나가지 말고 구경하고 있어 형. 자, 지금 지금 동맹해준다 하긴 좀 그렇고 일단 참교육 먼저 해야 돼서.
Research complete. Upgrade complete.
May I be of service?
어, 리모델링 해야지 슬슬.
Die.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Upgrade complete.
Let us attack. Let us attack.
제발 lurker 없기를. 없다 없다 없다.
Research complete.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열한 시야 다 열한 시야 다섯 시 와라. 다섯 시 끝인데 왜 거기로 가? 한번 물어보자. 한번 낚아오자. 다섯 시 끝인데 왜 거기로 가?
We are under attack.
아, 어떻게 네 친구 핑계 몰아댈래? 그치? 다시 가자. 아홉 시 형 good. 아, 아, 다시가 막히네 근데.
탱크 다섯 시 오라고. 어떻게 할래? 자, 반응 어떻게 할래? 탱크 다섯 시 오라고 어떻게 할래?
Vigilant.
온다, 온다, 오나? 자, 오면서 나한테 오나 혹시? 자, 이거 아예 이렇게 맵 이렇게 바꿔드릴게요. 색깔 잘 보게. 지금 저 자식이 어떻게 움직이나. 자, 색깔 잘 보이게. 다섯 시 죽어도 안 가죠. <laughs> 다섯 시 죽어도 안 가지. 어떻게? 어떤 각, 자, 어떤 각을 보고 있지? 아, 근데 이게 먼저 배신하면 저기 둘이서 이제 저를 정치할 거라서. 열한 시 조용하네. 자, 여기서 대충 한마디 해주고.
I stand ready.
아, 잠깐만, 이거 저거도 미리 뺏어야겠다. 그니까. 자, 어, 탱크 왜 나한테 오지? 탱크 왜 나한테 오지?
May I be of service?
자, 탱크 왜 나한테 오지?
I stand ready. May I be of service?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탱크 왜 나한테.
Ready for battle. May I be of service? May I be of service?
어, 아홉 시 봐. 아홉 시 보라고. 빨강아, 대기 중이야, 나.
I stand ready.
어, 잘, 잘 생각해. 아홉 시 보고 잘 생각해. <laughs> 자, 나한테 올 수 있을지. 아홉 시 셔틀 보고 잘 생각해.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Complete.
어, 잘 생각해. 아홉 시에 셔틀 있으니까. 언제든 다른 데 간다. 바로 도망가, 바로 도망가죠, 지금. 그러니까 빨강아 잘 생각해야지. 셔틀 대기하고 있는데. <laughs> 멈칫해가지고 뺐어요, 지금. 어, 아홉 시에 셔틀 있으니까.
Upgrade complete. Upgrade complete.
Unacceptable landing zone.
I stand ready.
자, 지금 빨강 병력 이백 찾는데 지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지금.
Research complete.
하시님, 이거 욕설 없는 왕초보방 맞, 맞나요? 누가 욕함? 아까 욕하던데?
Yes, sir. Yes, sir. Yes, sir. Absolutely.
빨강이 어떻게 할래? 지금 지금 한 명 뇌정지 왔거든요, 지금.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고 지금 뇌정지 왔는데. 자, 마컨 키울 때까지 그냥 기다리고 있어라, 빨강아.
Add-on complete.
어, 오지 말고 그냥. 오지 말고 그냥 기다리고 있어. 지금 둘이 작전 짜고 있나요? 어떻게 해야 될지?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자, 이 정도면 지금 둘이 작전 짜고 있나?
Let us attack.
아, 일단 세 시부터 밀자.
Ready for battle.
세 시부터 밀자, 맞나? 세 시부터 밀자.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Good enough.
이거 슬슬 아홉 시 형한테 그냥 빈말 해가지고.
Ready for battle.
Upgrade complete.
강장님 누구야?
Let us attack.
Add-on complete.
Ready for battle. Ready to roll out. Ready for battle. Ready to roll out.
빨강아, 왜 세 시만 가? 다섯 시 가자니까. <laughs>
Let us attack.
아홉 시, 아홉 시에 셔틀 대기하고 있다, 빨강아. 어, 다섯 시로 와.
Ready for battle.
Add-on complete.
Ready to roll out.
Add-on complete.
I don't
아니 핑크형, 잠깐만, 핑크형 아이디 뭐야? 핑크형, 핑크형 아홉 시 형, 열한 시 다섯 시 배신이야.
Let us attack.
Add-on complete.
Let us attack.
핑크형 열한 시 다섯 시 배신이라 거기 죽이면 안 돼.
I stand ready.
Complete.
핑크형 다섯 시 오케이 오케이 다시 죽여야 해.
Warp field stabilized.
Research complete.
이거 여기 욕설 없는 왕초보방 맞나요?
It is a good day to die.
Upgrade complete.
들켰으면 얼른 나가자 그냥. <laughs> Command 옆에서
Research complete.
Command. 아니 셋이 형 왜 나가? 아,
Ready for battle.
Upgrade complete.
다시 죽는 거 보고 있어. 아! 아, 열한 시 못 죽였다. 아!
I stand ready.
뭐라는 거야?
Add-on complete.
<laughs> 아. 어, 근데 나 끊어놨었는데. 아, 뒤늦게 끊었나?
May I be of service?
아, 봐봐. 이런 배신 안 한다니까, 이러면은. 아, 이게, 이게 딱 각, 각이 애매해요. 마컨을 먼저 키우자니.